자, 먼저 지금 지난 등판 때인데요. 이제 KT전에 1회 강판 당하는 모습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다음 경기 키움전에 5.1이닝 4실점, 솔로 홈런만 3개를 허용하는 난조를 보였습니다. 제구가 좀 안 됐고, 하지만 이때는 이제 커터가 많이 잡혔었는데 오늘은 커터를 포기하고 이제 커브를 선택하면서 중요할 때 위기를 탈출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말씀하신 대로 오늘 6이닝 노히트, 그러니까 퍼펙트 행진을 하다가 결국 이제 사구 허용을 하면서 어쨌든 퍼펙트가 깨지긴 했지만 LG가 바라는 마지막 퍼즐 에르난데스 선수가 오늘 반등을 하면서 염경엽 감독은 한숨 놓게 됐습니다. 지금 이 장면이 이제 몸에 맞는 공을 허용하면서 퍼펙트가 깨지는 그런 순간인데요. 오늘 79개를 던지고 내려온 이유는 이제 허벅지가 약간 이제 무거운 느낌이 들어서 보호 차원에서 교체를 했고, 아마 일요일 날 또 던져야 되기 때문에 오늘 그런 안전 문제 때문에 먼저 이제 뺀 것 같은데, 이로써 이제 LG 트윈스는 선발 5명 모두 위력적인 피칭을 하고 있다, 이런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와. <laughs>